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의성군은 지난 십 일 의성군 데이터정보센터 플랫폼 구축 연구용역 착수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의성군 데이터정보센터 플랫폼 구축 사업은 컴퓨터 시스템을 바탕으로 하는 운영체계를 만들고 이에 근거해 업무를 추진하는 과학적 행정을 구현하는 사업인데요. 이번 용역을 맡은 경북테크노파크에서는 농작물 통계정보 수집체계 및 업무 프로세스를 분석해 의성군의 농업과 관련 산업에 대한 데이터 정보센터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김주수 의성군수는 데이터 정보센터 구축으로 농가 생산성 증대를 위한 정보 제공을 통해 농업과 관련 산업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궁극적으로 데이터를 통한 정확한 의사결정과 업무 추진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